정치 지형이 이제 뭐 단일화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 거에 따라서 변화가 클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의견 있으면 좀 말씀.
어, 저는 지금 대선을 앞두고, 어, 역할을 하시려는 분들은 여의도에서 자신들만의 탁상공론에 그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나와서, 어, 젊은 세대의 의견을 좀 듣고 이런 것도 필요하다 보는데요. 저는 그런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과연 이게 실질적으로, 어, 이분들이 단일화나 이런 걸 통해서 뭘 하려고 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당장 오늘 제가 물어보진 않았지만은 여기 계신 분들한테 간단히 손들어보라 해도 이런 단일화나 아니면 정치공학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저는 어, 우리들의 문제는 진짜 현장에 답이 있다는 그 말처럼 현장으로 정치인들이 나와야 된다 그런 생각합니다. 예, 질문.
저는 그,
예.
네, 질문하시면.
아, 저 어제 오세훈 시장님 만나 뵙고 왔잖아요. 그래서 아까 기사도 간단히 났는데 뭐 약자와의 동행 이런 데 관심이 많다고 기사 내용이 그랬는데 그거 말고도 좀 어떤 말씀 나누셨는지 좀만 더.
어, 사실 오세훈 시장님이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뛰실 때부터 저와 오세훈 시장님 간에는 저희가 인적 교류도 많이 활성화돼 있고 무엇보다도, 어, 거의, 어, 같은 어려운 터널을 지냈던 그런 동지의식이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시장님께 외람되지만 혹시 시장님의 정책 중에서, 어, 항상, 어, 제가 꼭 본받고 싶었던 부분, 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공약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그랬더니만 시장님이 아니 이 대표가 원하면 자유롭게 그런 거는 차용해도 된다, 어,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래서 제가 시장님께 아 이건 시장님께서 먼저 초안을 잡으신 공약이라는 것을 꼭 국민들께 알리면서 제가 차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앞으로 그래서 오세훈 시장님의 그런 훌륭한 행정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공약들이 저희 캠페인에 추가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저도 질문이 또 있는데 그 홍준표 시장께서 이제 최근에 이제 퇴장을 하셨는데 이분 뭐 한국갤럽이나 지지율 보면은 십구에서 이십구 세 청년 지지층이 상당히 좀 그중에서 높게 나오는데 이, 이런 지지층들이 좀 어떻게 이동을 할 거라고 바라보세요?
어, 홍준표 시장과 저는 사실, 어, 정치적으로 가끔마다 서로 약 올리고 티격태격 할 때도 있지만은 그래도 큰 틀에서는 대한민국의 몇 안 남은, 어, 자유와 책임의 가치를 강조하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자유주의자의 면모에 걸맞는 홍준표 시장의 정책도 물론 계승하기 위해서 또 노력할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젊은 세대에서 그런 자유와 책임에 대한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이, 어, 그 홍준표 시장이, 어, 꾸던 꿈을 같이 실현하기 위해 가지고 저와 함께하는 방향으로, 어, 합류해 주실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오늘 한덕수 대행께서 사퇴와 내일 출마 기자회견 예견됐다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좀 코멘트 좀 부탁드립니다.
뭐 언론인분들이 한덕수 대행이 만약 사퇴하시면 저한테 연락이 오겠느냐 이런 질문도 하고 하시는데요. 원래 사실 계엄 사태나 이런 것이 벌어지기 전에도 한덕수 총리님은 어, 저를 후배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아껴주셨고, 그래서 종종 연락도 주시고 또 식사 자리도 함께하고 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계엄 이후에 어, 서로 부담감 때문에 어, 연락이 긴밀하지 못했지만은 저는 우선 한덕수 총리님이 사퇴하시고 어떤 어, 새로운 도전하신다면은 뭐 연락이 오신다면 회피할 생각은 없다. 하지만 지금 단계에서 단일화나 어떤 빅텐트 이런 논의에 제가 참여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뭐 그 논란이 있잖아요. 지금 같은 위중한 상황에 이제 그 그만두시는 게 맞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저도 사실 방송에 나가면 공개적으로 한덕수 총리님께서 어, 그 명예로운 선택을 하실 줄 아는 분인데 이렇게 어, 좀 국민들의 지탄을 받을 수 있는 선택을 하시는 이유는 아마 제가 모르는 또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뭔지를 한번 혹시 연락이 오신다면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세요?
네.
아, 뭐, 아까 학생들이랑 얘기할 때요. 그 여학생들, 어, 여성 청년들에 대한 지지를 끌어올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질문 나왔다고 했는데 혹시 생각 드시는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 젊은 여성들이 갖고 있는 불안감이나 이런 것이 이십 대 초반이나 이럴 때 최대로 증폭되고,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조금은 완화되는 모양새를 취하면서 지지율 곡선이 달라지긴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럼 이십 대 초반이나 중반의 여성들이 갖고 있는 그 두려움이 뭔지에 대해 가지고 저희가 잘 분석해가지고 거기다 해법을 내놓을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저희가 항상 지적하는 좀 일부 어, radical 페미니스트나 이런 쪽에서 그런 위협을 과장해가지고 퍼뜨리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논의가 어, 매우 과장된 형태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실제 담백하게 그런 어떤 여성들에게 있는 위협이나 이런 것들을 어, 특정해서 분석해서 그에 대한 해법을 내놓는다면은 그것이 대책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저 오늘 저 한 가지 더 있는데 오늘 오전에 기사가 많이 나 엠비에스 지지율에서 보면은 이제 삼자 대결에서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그런데 이런 상황을 좀 어떻게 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지금 갤럽 같은 여론조사 기관은 이 주간 지금 조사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양당의 경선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는 양당에 대한 과표집 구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려해서 그렇게 하는 걸로 보이고요. 저는 엠비에스 조사에서도 저희가 일정한 그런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는데 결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삼자 구도가 확실히 정립되고 난 다음부터 활발한 대화가 어, 국민들 간에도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때까지 정책이나 이런 것들 제대로 저희가 선보이면서 어, 기반 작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